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사무엘하 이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물어 가로되 내가 유다 한 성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올라가라. 다윗이 가로되 어디로 가리이까? 가라사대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 되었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종자들과 그들의 권속들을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에 거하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을 삼았더라. 혹이 다윗에게 고하여 가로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다 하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가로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장사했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저희의 왕을 삼았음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를 보시면 특별히 다윗으로부터 두 가지 일을 우리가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을 보시면 다윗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리고 그 아들 요나단을 이 죽음에 대해서 조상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노래를 지어서 유다 족속에게 가르쳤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을 보시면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물어 가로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렇게 묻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울어야 할 때가 있다면 행동해야 될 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윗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됩니다. 울어야 할 때 충분히 우는 일이 필요합니다. 다윗이 그렇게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 대해서 비탄할 수 있었던 것은 저가 행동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울 수 있고 또 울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행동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두 가지 면이 우리에게 고루 갖춰질 수 있게 될 간절히 바랍니다. 울지도 못하고 일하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안타까움을 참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울어야 할 때 울게 하시고 일해야 될 때 일하게 하시고 또 웃어야 할 때 울 줄 아는 감성적으로도 풍성하고 그리고 움직일 줄 아는 사람, 이렇게 말만 앞서고 행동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죠. 그리고 일할, 일할 줄 아는데 감정적으로 너무 메마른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울 줄도 알고 일할 줄도 아는 사람, 예, 이런 사람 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후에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후에. 다윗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 때가 언제인 줄 알아요. 그냥 사울을 피해서 도망 다닐 수밖에 없는 때가 있다는 것을 다윗이 압니다. 그래서 사울을 적극적으로 적대하지 않았어요. 그냥 하나님께서 이 시간은 나에게 이렇게 이렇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다윗이 깨달았죠. 그래서 기름 부음을 받은 후에 십오 년이 지나서 유다 땅의 왕이 됩니다. 십오 년입니다. 그래서 서른 살에 왕이 되는 겁니다. 그것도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유다 족속의 왕이 돼요. 유다 족속의 왕이 돼서 헤브론을 중심으로 칠 년 육 개월 동안 왕노릇합니다. 칠 년 육 개월이 또 있는 거예요. 그리고서 그 후에야 이스라엘 통일 왕국의 왕이 됩니다. 십오 년 동안 기름 부음 받아서 십오 년 뒤에 겨우 왕이 됐는데 부분적으로 다스리다가 또 칠 년 육 개월 뒤에 이스라엘 전체의 통일왕국이 되죠. 그러니까 무려 이십이 년 육 개월이 지나서야 온전한 나라의 왕이 된 겁니다. 이 굉장한 시간이에요. 굉장한 시간. 다윗은 이십이 년입니다. 이십이 년. 무려. 이렇게 기다릴 수 있는 것은 다윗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간단한 이야기죠. 정말 그런데 이런 믿음이 있어야지만 이십이 년이 기다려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런 기다림을 배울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은 무엇인가? 기다릴 줄 아는 겁니다. 믿음이 없으면 조급해집니다. 혹시 성도님들께서 무엇인가를 계획하고 있는 가운데 조급한 마음이 든다면 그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조급해지면 작은 이익에 쫓아다니게 됩니다. 작은 이익이 눈앞에 왔다 갔다 하면 이번 기회를 놓치면 다시는 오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그 조급함 때문에 작은 이익들을 쫓아다니면 사람이 조급해지고 옹졸해지고 사람이 형편없어지기 십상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이 유리하냐 불리하냐 이런 관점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유불리를 가지고 세상 사람들이 다 판단합니다. 근데 유불리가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가 아닌가, 아주 원론적인 이야기지만 우리가 그렇게 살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목회를 해도 이것이 유리하냐 불리하냐 유불리를 가지고 판단합니다. 그런 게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께 유익, 하나님께 뜻에 합한가 합하지 못한가.
우리가 상식을 존중하지만 때때로 상식을 뒤엎어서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 이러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경험이 되면 이것이 실력이 되고 이것이 간증이 되고 이것이 능력이 되는 것을 믿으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기적을 경험하는 것보다 더 큰 감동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 앞에 우리의 이익과 상식을 굴복시키는 것. 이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체험이 되고 경험이 되면 정말 성도님들이 서로 바라볼 때 눈빛이 바뀔 것 같아요. 우리 교회에 대한 자부심이 생길 수 있다 저는 믿습니다. 저는 정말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가 목회자 온 성도들이 우리가 정말 핵심적인 이들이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우리 교회에 대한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교회. 우리 교회는 유불리나 세상의 상식적인 방법으로 운영되는 교회가 아니라 성령님의 뜻대로 때를 기다리고 그래서 이익과 이익에 급급해서 쫓아다니는 교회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에 사로잡힌 교회가 우리 교회다. 이런 자부심, 이런 자부심을 우리가 서로 공유할 수 있다면 저는 그 교회는 정말 엄청난 일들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멋진 성도 되실 수 있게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십이 년도 끄떡없이 기다리는 사람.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조지 뮬러 목사님은 길게는 사십 년도 기도하셨다잖아요. 근데 기도 응답을 오만 번 받으신 분이 말하면 즉각 즉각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십 년 기도해서 심지어 어떤 친구는 죽은 후 육 개월 뒤에 회심했다라는 사실은 우리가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확신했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고 확신이 있기 때문에 기다릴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확신이 성도님들 가운데 있으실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하고 또 저도 그런 확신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목회를 하는 목회자가 될 수 있도록 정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시간표에 순응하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부도율이 영 퍼센트다. 절대 부도가 나지 않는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식언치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올 한해를 살아가시면서 식언하지 않으실 수 있기 위해서 노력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식언하지 않는 거죠. 이런 성품 우리가 배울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도 공수표 남발하지 않고 이렇게 의미 있고 진실하게 이렇게 말하는 올 한 해가 되셔서 말한 바는 꼭 지키고 자기 자신한테서도 결단한 일은 꼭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을 점점 더 닮아가시는 성도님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신대륙을 발견한 콜럼버스에 대해서는 성도님들께서 잘 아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신대륙에 바하마 열도에 도착한 것이 천사백구십이 년 시월 십이일이었다는 겁니다. 뭐 아시는 대로 항해 도중에 엄청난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항해가 길어지면 선원들은 아우성치게 돼 있습니다. 자꾸 돌아가자는 겁니다. 희망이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콜럼버스 한 사람은 끝까지 동쪽으로 갈 것을 고집했습니다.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리더에겐 이런 책임감과 그리고 짐이 있어요. 그런데 선상에서 난동이 일어난 것이 바로 참 아이러니컬하게도 콜럼버스가 바하마 열도에 도착한 것이 시월 십이일인데 선상 난동이 있었던 것이 시월 십일일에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원들이 폭동을 일으킨 것이 십일일이고 바하마 열도에 도착한 것이 십이일. 사람이 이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루만 기다리면, 하루만 더 기다릴 수 있으면 우리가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기다리다가 마지막에 꼭 초를 칠 때가 많아요. 조금만 더 참으면 되는데 아예 기다리진 않았으면 덜 아깝죠. 잘 기다리다가 꼭 마지막에 사단이 벌어져요. 그리고 그 시간을 사탄이 또 노립니다. 기도가 길어지시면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채우길 원하십니다. 물이 차면 뚝이 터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기다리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복받을 만한 사람으로 우리를 만드세요. 복받을 만한 사람이 먼저 돼야지만 복을 받으면 그것이 정말 복이 되는 겁니다. 근데 사람이 준비가 안 되는데 복을 받으면 그 복을 사람이 잘 누리질 못하고 사람이 이상하게 형편없어집니다. 시간이 길어지면 하나님께서 나를 그릇을 만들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여기시면 되는 것이고, 기도 응답이 되기 직전이 가장 어둡다 이런 말이 있어요. 기도 응답이 되기 직전이 가장 어두운 밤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셔서 더욱더 인내하시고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콜럼버스가 선상일지를 쓸 때 꼭 끝에를 이렇게 맞췄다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도 동쪽으로 전진하였다. 우리는 오늘도 동쪽으로 전진하였다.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이 콜럼버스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을 향하여 본향을 향하여 끊임없이 전진하였다. 오늘 하루를 그렇게 전진하시고 내일을 그렇게 전진하시고 이것이 평생이 쌓이게 되면 하나님께 크게 칭찬받는 인생이 될 줄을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믿으십니까?
심은 대로 거두는 법입니다. 성도님들의 평생의 삶이 심는 기쁨을 누리고 거두는 기쁨도 풍성하게 누리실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도 지금 당장 눈앞에 보면은 야, 정말 앞길이 멀죠. 앞길이 멉니다. 근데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다 보면 우리가 정말 아름답고 튼튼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 세우실, 세울 줄 있게 될 것을 믿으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실망하지 않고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시고 성도님들 특별히 올 한 해 여러 가지 계획하시는 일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어, 프랑스 혁명사를 그 쓴 사람이 어, 제가 정확히 이름이 기억이 안, 나지 않습니다. 어, 근데 그 존 스튜어트 밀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에게 가서 그 원고를 보여주면서 탈고한 원고를 갖다 보여줬어요. 좀 봐달라는 거죠. 근데 그 집 하인이 그 프랑스 혁명사입니다. 그걸 난로에다 다 집어넣어가지고 다 불타버린 거예요. 얼마나 절통하겠습니까? 평생의 수건으로 써온 그, 그 위대한 원고가 다 불타버렸어요. 그러니까 너무 낙심이 됐죠. 그런데 이 사람이 너무 낙심이 돼서 이것을 포기해야 되나 하다가 어느 사람이 그 건물을 올리고 있는데 벽돌을 하나하나 이렇게 쌓는 모습을 보면서 아주 상식적인 이야기지만 그때 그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감동을 받은 거예요. 벽돌을 하나하나 쌓아서 결국 집이 이루어지는구나. 그래서 다시 재차 써서 프랑스 혁명사가 완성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한 진리는 가장 기초적인 곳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성도님들 뭐 개인적으로도 여러 가지 계획들이 있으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 벽돌 하나를 쌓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자. 오늘 하루를 벽돌 하나만 쌓자. 이런 생각을 하세요. 어제보다 오늘이 특별하게 너무 큰 거를 욕심내면 어렵습니다. 어제보다 벽돌 하나의 성취를 오늘 이루자. 조금이라도 내가 나아지자. 그럼 연말이 가면 이게 큰 차이를 만들고 정말 그 사람이 깊어지고 그 능력 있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성실함입니다. 벽돌 하나를 쌓자. 이런 마음으로 성도님들 살아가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다윗은 이 장 일 절로 다시 돌아갑니다. 여호와께 물어가로되. 사무엘상에서도 계속 이 말이 나왔어요. 다윗은 하나님께 묻는 사람이에요. 묻는 사람. 이것이 다윗과 사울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저는 사울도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문제는 그것을 자기 생각과 자기 뜻대로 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근데 다윗은 하나님께 묻는 사람이에요. 역대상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역대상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지금 사울의 가장 큰 문제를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다윗은 작은 일도 하나님께 묻습니다. 지금 사울이 죽었죠. 이제는 소위 말해서 출정해야 될 시간이 된 겁니다. 그런데 그걸 상식적으로 판단하지 않았어요. 정황이 아무리 그렇게 돌아가도 다윗은 백지 상태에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근데 사울은 묻지 않고 물어도 이미 뜻을 정하고 물어요. 그래서 그 묻는 게 형식적이고 위선적인 물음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 물을 때 사실은 우리가 뜻을 정하고 물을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기도하실 때 혹시 지금 진행하고 여러 가지 있는 계획들 중에 하나님께 묻지 않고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회개하시고 하나님께 물으시고 올 한해는 정말 하나님을 내비게이션 삼으셔서 모든 일을 하나님께 물으실 수 있도록 정말 시시콜콜 하나님께 물어야 됩니다. 그것을 물으셔서 하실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저도 올 한해는 특별히 제가 설교를 하면서 그 설교 말씀대로 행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감사한 것은 제가 어, 어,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후에 죄를 찾아야 된다. 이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의무는 죄를 찾는 겁니다. 죄를 찾아야지. 어제 신 목사님도 그런 연장선상에서 말씀을 하셨는데 죄를 찾아야 은혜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생활이라는 게 사실 지극히 단순합니다. 교회 집, 교회 집, 책상에 앉아있는 거, 그리고 간혹 심방하면서 성도님들 찾아요. 이게 답니다. 정말 단순하게 이름 말할 수 없거든요. 죄를 찾기가 <laughs> 어려워요. 근데 그렇게 기도하면서 제가 가만히 생각하면 오늘은 어저께는 꿈에서도 어떤 부분들을 저를 좀 이렇게 제가 꿈 얘기 잘 거의 한 번도 한 적이 없죠. 그런데 어떤 부분들이 이렇게 연상이 되면서 죄가 하나 찾아지더라고요. 네. 감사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대로 성도님 찾으실 때 오늘 제가 드린 말씀 지극히 상식적이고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말씀대로 깊이 묵상하시면서 오늘 벽돌 하나를 쌓는 마음으로 조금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시는, 매일매일 가까이 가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되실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